호기심에 다가온 아깽이의 손을 거북이가 물어버렸는데요. 즉시 구조한 여성은 아가가 다치진 않았을까 걱정돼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검사 결과는 크게 이상은 없었는데요. 알고 보니 녀석은 어미를 잃고 혼자 살던 길고양이였죠. 안타까웠던 여성은 녀석을 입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집으로 데려온 녀석은 긴장했는지 조용히 상자 뒤에 숨어서 집사를 지켜봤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웠는데요. 여성의 다리 위에 누워 잠이 든 녀석을 보는 집사의 얼굴엔 미소가 지어졌죠. 녀석은 먹성이 강해 우유를 주려 하자 정신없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데려온 이후로 배변을 하지 못한 녀석을 위해 배를 살살 문질러주며 도와주기도 했죠. 처음 집에 왔을 때 숨었던 박스는 녀석의 최애 장소가 되었는데요. 그녀가 카메라를 찍는 것을 발견한 녀석은 상자를 닫아버렸죠. 여성은 녀석을 위해 매일매일 놀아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놀다 지친 녀석은 집사의 옷 속으로 쏙 들어와 잠을 청하기도 했죠. 아깽이는 호기심이 많았는데요. 세상 모든 게 다 궁금한지 이것저것 코를 들이대며 탐험하기 시작했죠. 혀를 살짝 내밀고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얌전히 앉아있는 모습을 본 집사는 확신했다는데 이 녀석과 함께하는 매일이 행복할 거라는 것을 말이죠.